안녕하세요. 어나더하우스 채널 장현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 소사 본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을 나와봤는데요. 오늘 현장의 특징으로는 보이시는 모습처럼 이면도로 길가를 확보하고 있다는 우수한 장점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현장 바로 앞쪽으로 해서는 버스 정류장 시설까지 위치했고요. 본 건물은 바로 오른편에 위치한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세대 규모는 지상 오 층 건물에서 세대수는 총 여덟 세대로 구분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외관시설 상태가 전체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다는 점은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있었고, 주차시설의 경우 전세대에 겹주차 없이 건물 가운데 기준으로 나누어 왼쪽 편과 오른쪽 편을 통해 양방향 모두 다 진입과 출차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에 대해 대략적으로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복도 간시입니다. 층별 세 가구씩 및 두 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의 경우 십삼 인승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공간의 길이 및 폭이 다소 협소한 관계로 내부 베란다 공간 및 테라스 공간을 통한 짐을 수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오늘 현장에 전실 구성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바닥 부분은 전체 육백 가 테라조 타일 및 디딤석을 일체감 있게 시공을 해주신 상태였고, 벽면 공간은 전체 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안쪽으로 해서는 일괄소등 버튼과 아래쪽의 버튼은 왼쪽에 준비되어 있는 매립 선반 안쪽에 조명을 제어하실 수 있는 장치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상하부장을 나누어 매립 선반이 포함된 구성으로 총 여섯 칸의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정면으로는 화이트 프레임에 모루 유리가 들어간 디자인으로 삼연동 중문이 기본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에 대해 대략적으로 안내 말씀 도와드릴 텐데요. 오늘 현장은 부천 소사 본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을 촬영을 나와봤습니다. 내부 전용 면적은 스물다섯 평, 실평수는 삼십오 평형 포룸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의 경우 촬영 전에 거실의 폭을 실측을 했을 때 사 미터 오십 정도로 사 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넓은 크기의 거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바닥 부분은 전체 주방 거실을 포함한 유광의 폴리싱 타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바로 오른편으로 해선 소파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최대 사 인 소파까지 배치가 가능하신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일부 합판 작업 및 도배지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편으로 했을 때에는 대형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위쪽 끝으로 해서 포인트 조명까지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천장 위쪽으로는 평천장 시공과 일부 단내림 시공을 같이 진행을 해주셨고, 메인 조명의 경우 엘이디 등박스 있는 두 가지 색상으로 제어하실 수 있는 조명을 선택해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트월 공간과 소파 공간의 전체 조명은 주광 색상 조명으로 디자인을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거실창 앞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대형 테라스 공간인데, 테라스 공간을 설명드리기 전에 위쪽을 살펴보시면 대용량의 엘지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창 앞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 굉장히 넓은 크기의 테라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데요. 바깥을 나와 보셨을 때 굉장히 넓은 크기의 테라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제가 위치해 있는 곳부터 반대편 공간까지의 길이가 십삼 미터가 넘는 굉장히 넓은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폭 또한 이 미터 오십 정도로 비교적 쓰임새 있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제 가슴 높이에 안전하게 철제 난간대로 디자인을 해주신 상태였고요. 벽면 부분을 보시면은 일부 콘센트 자리와 벽 조명으로 포인트를 해주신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촬영한 매물은 총 오 층 건물 중 사 층에 위치한 매물을 촬영을 진행을 했는데, 일조권으로 인해 테라스 구간이 생기면서 오 층도 일부 테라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위쪽에 일부 세대 간섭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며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닝을 맞추어 공간을 약간은 분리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안쪽 공간으로 들어와 보셨을 때에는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안쪽 공간 깊숙이 주방의 동선은 기역자 형태의 동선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 별도의 식탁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은 정면에 보이시는 벽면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최대 육 인 식탁까지 수용 가능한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벽면 공간 쪽 일부 키 큰 장 형태로 해서 일부 장식장을 확보를 해주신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고, 주방의 디자인은 전체 상하부장 모두 무광의 화이트 톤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왼쪽 편 벽면의 타일은 바닥 부분에 동일한 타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안쪽 공간 깊숙이 각 부의 콘센트 자리 및 인덕션 및 하이라이트 겸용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아쉽게도 별도의 도시가스 기반 시설은 없다는 점을 참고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단 부분으로 해서 넉넉한 싱크볼이 확보가 되어 있고, 무엇보다 주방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냉장고 자리가 거실에서 보이지 않고 안쪽 공간 깊숙이 매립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저분하지 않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최대 비스포크 냉장고는 세 대까지 배치가 가능하시고 일반 양문형 냉장고 자리는 두 대까지 배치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편 끝으로 해서 키 큰 장 형태로 해서 삼성 제품의 전자레인지를 무상 옵션 사항으로 제공을 해주셨고, 리프트 도어를 통한 밥솥 및 전자레인지 자리를 넣어서 보관하시기에 편리하도록 공간이 잘 꾸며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오늘 현장은 베란다 공간이 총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해당 공간은 세탁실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길이와 폭, 높이까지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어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 이후에도 남은 벽면 공간을 통해 짐 수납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앞쪽은 이면도로 길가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막힘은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시 복도 공간을 통해 첫 번째로 마주하게 되는 가장 작은 사이즈의 첫 번째 방 공간 먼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방 공간들의 특징은 아까 전에는 거실과 주방은 유광의 폴리싱 타일로 디자인이 되어 있다고 하면 방 공간들은 전체 강마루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뭐냐면 각 방 전체의 온도 조절 장치 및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 옵션 사항으로 제공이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크기는 가로와 세로 동일한 아홉 자 정도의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안쪽으로 해서 추가 세탁실 공간이 또 하나 확보가 되어 있고 해당 공간 또한 길이와 폭, 높이까지 모두 만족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세탁실 옆쪽에서 보여드렸던 조망과 채광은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보이시는 모습처럼 각 방 온도 조절 장치까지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로 오른편으로 해선 두 번째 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두 번째 방 공간 역시도 크기는 가로와 세로 모두 다 아홉 자 정도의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시스템 에어컨과 왼쪽 편 벽면을 보시면 온도 조절 장치까지 개별적으로 제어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거실 공간에서 마주할 수 있는 첫 번째 메인 욕실 공간이신데요. 크기가 굉장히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간이식 욕조까지 가져다 놓고 사용하시기에 길이와 폭이 굉장히 만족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샤워 부스를 설치해도 될 만큼 넉넉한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실 공간 바로 옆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세 번째 방 공간이신데요. 크기는 열 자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성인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전혀 부족함 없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바로 옆쪽에 신축 건물이 위치해 있다 보니 채광과 조망은 다소 제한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왼쪽 편으로 해서 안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남은 벽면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해 장식장 형태로 공간을 꾸며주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안방 공간이신데요. 안방 공간의 크기가 굉장히 만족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가로와 세로 모두 다 열두 자가 넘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과 개별 온도 조절 장치까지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부부 욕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는데 바닥과 벽면 전체 다 통일감 있는 타일로 디자인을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길이와 폭, 높이까지 모두 만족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었으며 사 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 전혀 부족함 없는 공간의 욕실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서 오늘 현장에 대해 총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부천 소사 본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을 나와봤고요. 오늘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은 방 네 개 공간들이 모두 쓰임새 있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다른 세대의 포룸 현장들을 보시면 거실과 주방의 일부만 공간이 크게 확보가 되어 있고 방 공간들이 만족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현장들을 많이 만나보실 수 있는데, 오늘 현장의 경우 주방, 거실, 방 공간들이 모두 다 만족스럽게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또 하나, 거실과 내부 주방 공간 이외에도 야외 테라스 공간 및 베란다 공간이 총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방면의 짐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만한 여분의 공간들이 굉장히 많이 주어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해당 위치는 전철역을 이용을 하시기에 다소 거리가 있으신 편이십니다. 전철역을 이용하게 될 시 일 호선 소사역과 서해선 소새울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도보권으로 양쪽 전철역 노선 모두 다 십이 분 정도 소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현장 바로 앞쪽으로 해서 버스 정류장 시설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버스 정류장을 통한 교통편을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는 기존의 오억 원대 중반이 넘는 금액으로 분양을 진행을 하다 보니 다소 금액적인 부분에 있어 분양가가 다소 무겁게 느껴졌는데요. 현재는 오천만 원 정도 인하를 해 오억 원대 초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